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은 이번 주에도 여러 행사들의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실 예정인데요. 장민호님은 당장 오늘 6월 2일 금요일 저녁에 송도 컨벤션에서 열리는 기부천사 나눔 음악회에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실 예정입니다. 또한 다음 날인 6월 3일 토요일에는 두 군데 행사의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실 예정이시기도 한데요. 일단 먼저 2023 송도 월드푸드 페스티벌에서 장민호님이 오후 8시경에 무대가 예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또한 다음 행사로는 같은 날 저녁 9시 30분 2023 서원밸리 자선 그린 콘서트 역시 출연을 하실 예정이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인 6월 4일 일요일에도 역시나 청주 피크닉 콘서트에도 이 초대 가수의 이름을 올리신 상황이죠. 이렇듯 장민호님은 계속해서 여러 행사에 초대 가수 이름을 올리신 상황인데요. 정말 대박입니다. 전국 방방곡곡 장민호님이 안 가신 행사가 없으신 것 같은데요. 정말 축제 1순위 가수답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이 여러 많은 축제들에 계속해서 섭외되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